안녕하세요. Bari_FIRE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베트남에서 일주일 정도 머물면서 제가 느꼈던 점들, 그리고 그 경험을 통해 제가 베트남을 어떤 시선으로 보게 되었는지를 조금 차분하게 정리해 보려고 합니다. 저는 해외여행을 가게 되면 항상 이 나라에서 살아보는 건 어떨까 라는 관점으로 돌아다니는데, 그렇기 때문에 대체로 물가가 저렴한 나라를 위주로 여행지를 선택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번에 여행 간 베트남은 자산이 3에서 5억 사이인 파이어족 분들이 많이 고려하는 나라라 조금 더 기대하며 출발했습니다. 이제 여행하면서 경험한 베트남은 저에게 어떠한 인상을 주었는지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역시 가장 먼저 체감되는 건 물가였습니다. 특히 음식 가격은 한국과 비교하면 거진 절반 정도의 금액으로 볼 수 있었기에 확실하게 부담이 적었습니다. 외식을 하거나 카페를 가거나 하루를 보내는 기본 비용 자체가 훨씬 가볍게 느껴졌고, 이 정도면 오래 살아도 괜찮겠는데? 라는 생각이 드는 것도 전혀 이상하지 않았습니다. 게다가 미슐랭 선정 가게를 하루에 한 곳씩 매일 갔는데 금액은 대략적으로 친구랑 저랑 둘이 음식 2개 내지 3개를 고르고 음료 1개씩을 마셨을 때 약 3에서 4만원 선으로 나왔습니다. 한국 미슐랭 가격을 잠시 찾아보니 체감 차이는 더 크게 느껴졌습니다. 그리고 가격과 더불어 한국인에게 맞는 대중적인 음식의 맛이 있었기에 오래 있어도 음식은 문제되지 않겠구나 하는 생각마저 들었습니다. 만약 가보신다면 추천하는 건 길거리에서 먹을 수 있는 반미와 식당에서 먹을 수 있는 분짜, 쌀국수가 가격 대비 맛있었고, 그리고 쉽게 볼 수 있는 버블티와 달달한 에그커피도 추천드립니다. 제가 살이 잘 찌는 체질이 아닌데도 일주일 만에 약 2kg가 쪄서 한국에 돌아올 정도로 맛있었습니다. 또 음식 외적으로 봐도 여행자 입장에서 느끼는 외국인 프리미엄은 분명히 존재했습니다. 긍정적인 부분은 전반적으로 매우 친절했고 도움을 받는데 큰 어려움이 없었다는 것인데, 물론 베트남 첫 여행이기에 관광지 위주로 다니다 보니 영어도 어느 정도 통했고 번역기를 활용하면 일상적인 불편은 거의 없었던 것 같습니다. 특히 인상이 깊었던 건 거리 곳곳에서 보이는 한국어 간판과 한국 제품들이었습니다. 편의점에 가도 한국 라면, 과자, 음료들이 진열되어 있고 식당 간판에도 한국어가 자연스럽게 섞여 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해외에 와 있다는 느낌과 동시에 어딘가 익숙하다는 감정이 들었는데, 저는 이 낯설지 않음이 심리적인 안정감을 주고 있다는 것도 알게 되었네요. 다만 아쉬운 건 너무 한국어가 많이 보이다 보니 외국에 나와 있다기보다 옛날 서울을 돌아다니는 느낌이 꽤 강하게 들었다는 점입니다.
그리고 개인적인 이야기를 하나 덧붙이자면 저는 하지정맥류가 있어 오래 서 있거나 많이 걸으면 다리가 쉽게 피로해집니다. 그런데 발 마사지를 비교적 저렴한 가격으로 부담 없이 받을 수 있다는 점은 생활 측면에서 또 꽤 현실적인 장점으로 느껴졌습니다. 다만 여행을 하면서 한 가지 질문이 계속 떠올랐습니다. 이 친절함과 편안함이 여행자에게 향한 것인지 아니면 장기 거주자에게도 똑같이 적용될 수 있을지에 대한 고민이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고민해 본 결과 이민과 같은 장기 거주에 있어 부정적인 측면을 조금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처음 의문이 시작된 건 가격 정찰제 부분이었는데 외국인들이 많이 가는 곳 위주로 다녀서 그럴 수도 있지만 정찰제임에도 불구하고 외국인과 현지인들에게 다른 가격이 적용되는 것처럼 느껴지는 순간들이 있었습니다. 분명 같은 음식 혹은 제품이어도 외곽으로 거리 3블럭 정도만 벗어나면 가격이 20에서 50%씩 차이 나는 걸 볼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분명 이런 문제가 보여도 단기 여행자에게는 크게 문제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 나름 높인 가격조차 한국에 비하면 훨씬 저렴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장기 거주를 전제로 생각하면 항상 외국인 가격을 감수해야 하는 구조가 편할지는 조금 다른 문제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돈을 지불하기에 친절한 것일지 아니면 정말 친절한 건지 짧게 여행 다닌 저의 경험으로는 답을 찾기 어려웠습니다. 그리고 길거리를 보면 오토바이 주차장이 있을 정도로 많이 돌아다니는데 4차선을 제외한 신호등은 사실 존재 의미를 잃어버린 듯 느껴졌습니다. 처음 베트남에 도착하고 신호만 믿고 가다 오토바이와 부딪힐 뻔했었는데 문득 여행자 보험을 들지 않았음이 기억난 건 왜인지 모르겠습니다. 또 세계의 공장이 되어가고 있기 때문인지 공기가 다소 뿌옇다는 게 느껴졌는데 매일 체크되는 미세먼지 또한 좋지 않다고 나왔었네요. 그렇게 간단한 진료가 아니라 응급 상황이나 지속적인 관리가 필요해질 경우 불안감이 조금 커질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치안 역시 제 개인적인 선입견일 수도 있지만 이레즈미 문신을 한 사람들을 생각보다 자주 마주하게 되면서 체감적으로 긴장하게 되는 순간들도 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실제 위험과는 별개로 여기서 내가 오래 살 수 있을까? 라는 질문에는 조금 망설여지게 되었습니다. 여기까지 간단하게 세 가지 부정적 측면도 말해봤는데 사실 어느 나라를 가든 언어와 문화가 제가 한국에서 살아왔던 것과 다르기에 이러한 문제들은 공통적으로 가지고 있지 않을까 싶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번 여행에서 많이 이상하게 느껴졌던 부분이 따로 하나 있습니다. 바로 환율이었습니다. 그동안 몰랐는데 베트남 동화가 생각보다 원화와 비슷하게 움직입니다. 처음엔 기분 탓인가 싶었는데 여행 중 소비를 하며 환전을 위해 계속 보게 되니 뭔가 비슷한데? 라는 느낌이 점점 의심에서 확신으로 굳어갔습니다.
그래서 한국에 돌아온 이후 찾아봤는데 이유를 알고 보니 구조적으로 이상한 일은 아니었네요. 베트남 동화는 완전한 자유변동 환율 통화가 아닙니다. 정부가 환율을 비교적 강하게 관리하고 있고 그 기준은 사실상 달러에 가깝습니다. 그렇게 시장에 맡겨두기보다 달러 대비 안정을 중심으로 조정되는 통화라고 보는 게 맞았습니다. 여기서 저는 베트남의 달러 보유량이 환율을 통제할 수 있을 정도로 많은가 라는 의문이 생겼는데 찾아보니 베트남은 약 800억 달러의 외환 보유고를 가지고 있고 이는 베트남 GDP 대비 약 16%였습니다. 이를 한국의 외환 보유고 4,100억 달러, GDP 대비 약 22%임과 비교해보면 비슷하되 조금 더 취약함을 알 수 있습니다. 게다가 다음에 표를 보시면 제가 데이터를 찾아본 내용으로 수출 의존도가 높고 기축통화가 아니며 환율에 정부가 의도적인 억제나 안정을 추구한다는 점이 한국과 베트남의 유사점으로 보였습니다. 사실 환율에 대해 조금 더 깊게 파고든 이유는 베트남 은행에서 환전을 하다가 7% 특판 상품을 보고 환율이 한국과 유사하다면 환차손 없이 7%의 예적금이 가능할까라는 호기심이 생겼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조사해보는 과정에서 베트남 동화도 원화와 마찬가지로, 아니 더 취약한 부분이 달러가 강해질 때 약해지고 통화 안정을 위해 보유분을 많이 소모했다는 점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이걸 여행자 입장에서 풀어보면 이렇습니다. 베트남에 있다고 해서 환율 스트레스에서 완전히 자유로워지는 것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는 자산을 동화로 가지고 있다고 해도 한국 원화가 약해질 때의 체감이 그대로 따라오는 구조를 가지고 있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베트남 동화를 자산을 담는 통화라기보다 쓰는 통화에 가깝다는 생각이 들었고, 베트남에 거주하며 동화를 보유해도 환율 리스크에서는 벗어날 수 없었던 구조였던 것입니다. 오히려 심리적으로 기준이 되는 통화는 여전히 달러 쪽이 훨씬 안정적으로 느껴졌습니다. 게다가 값을 치를 때 가끔씩 가격을 달러를 기준으로 환산하는 모습을 보니 달러 현금 흐름을 보다 강화해야 할 필요성까지 느껴지기도 했습니다. 이 모든 걸 종합해서 제가 내린 결론은 이렇습니다. 베트남은 여행지로서 짧은 체류 경험으로서는 분명히 매력적인 나라입니다. 물가는 싸고 생활 편의는 나쁘지 않고 일주일에서 한 달 정도 머물기에는 정말 부담이 없습니다. 하지만 이민이나 완전한 생활 기반 이전을 전제로 보기에는 고민해야 할 요소들이 꽤 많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렇게 베트남에 거주하는 생각은 철회했는데 지금의 저에게는 30년 넘게 살아온 한국이 다이나믹한 상황이어도 여전히 가장 예측 가능하고 가장 안정적인 공간이라는 생각이 들었기 때문입니다.
아플 때, 문제가 생겼을 때, 책임이 필요한 순간에 가장 익숙한 시스템이기에 앞으로 변화하는 한국의 상황에 보다 쉽게 대응할 수 있으리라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한국에서의 삶을 유지한 채 필요할 때 베트남을 경험하는 선택지로 남겨두려고 합니다. 결과적으로 베트남은 싸기만 한 나라가 아니라 생각보다 구조적인 나라였고, 또 여행자의 시선과 거주자의 시선이 확연히 갈릴 수 있는 곳이라는 인상을 받았습니다. 그럼에도 파이어 직후 해외로 여행 가고 싶지만 예산이 크지 않으신 분들에게 베트남은 꽤 좋은 선택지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 영상이 베트남을 고민하시는 분들에게 조금이라도 참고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더 솔직한 영상으로 보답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